폭군, 페더급의 제왕, 알도를 부르는 말이다. 데뷔 때부터 광폭한 타격가로 주목받으며 승승장구하지만 거침없던 알도는 서브미션패를 당하지만 쓰라린 첫 패배는 알도를 완벽한 파이터로 만들었다. 타격뿐만 아니라 그라운드 능력까지 장착한 알도는 폭군 그 자체였고 패배를 모르는 파이터가 되었다. 삼 연승을 기록하고 당시 페더급 이하 가장 큰 단체였던 더블유이씨로 넘어가 본격적인 제왕의 길을 걷죠. 드디어 시작된 폭군 알도의 시대. WEC 데뷔 후 컵 스완슨, 마이크 브라운 등 내노라 하는 강자들을 모두 유연속 피니쉬로 잡아내고 챔피언에 오른다. 일 차 방어 상대는 WEC 경량급 최고 스타 유라이아 페이버. 완벽한 테디를 보여주며 판정승. 페이버전 승리는 알도의 위상을 한 단계 높여주죠. 감브리아전까지 승리 후 WEC 팔 승 무패로 유에프씨와 더블유이씨가 합병되면서 자연스럽게 UFC 페더급 챔피언 자리에 오르죠. 마크 호미닉, 케니 플로리안을 압도하며 무난한 판정승을 거두지만 더블유이씨에서 보여줬던 폭군 같은 모습은 아니었죠. 삼 차 방어 상대는 강력한 도전자 채드 멘데스. 알도가 상대했던 선수들 중 가장 강하다는 평가가 많았던 만큼 많은 전문가들이 고전할 거라 예상했고 알도는 모든 논란을 비웃기라도 하듯 일 라운드 종료 직전 멋진 케이오승을 거두죠. 얼마나 기뻤는지 브라질 관중석으로 뛰어가 팬들과 함께 환호하죠. 체급을 내린 에드가는 알도의 상대가 아니었고 오 차 방어 상대는 한국의 스타파이터 코리안 좀비. 일 라운드 공격 도중 발부상을 당하지만 레슬링 능력을 보여주며 경기를 풀어나갔고 사 라운드 조금씩 경기를 잘 풀어나가던 좀비가 뒤엉키며 어깨가 빠졌고 기회를 놓치지 않고 알도가 끝내버렸죠. 이후 라마스마저 정리하고 사실상 체급을 정리해나갔다. 칠 차전 상대는 더욱더 강해진 멘데스. 레슬링뿐만 아니라 타격까지 장착 멘데스 기술에 보답하며 알도와 멘데스는 수준 높은 희대의 명경기를 펼친다. 칠 차 방어에 성공. 이때 페더급 제왕의 커리어는 십팔 연승, 페더급 칠 차 방어, 이십육 전 이십오 승 일 패, 압도적이었다. 페더급을 완전히 정리하며 영원할 것 같았던 알도의 시대. 천부적인 스타성과 광기의 눈을 가진 코너 맥그리거가 어느새 턱밑까지 쫓아와 알도를 위협했죠. 코너의 완벽한 타깃이 된 알도. 뜨거운 정예설전, 제왕과 차세대 스타의 대결. 경기에 대한 관심은 뜨거웠죠. 온몸이 찌릿한 긴장감, 서로를 잡아먹을 듯한 눈싸움. 경기 시작 종소리와 함께 서로에게 달려들었고 승부는 십삼 초면 충분했습니다.
충격적인 케이오패, 너무나도 뼈아픈 패배. 알도는 간절하게 리매치를 원했고 자격도 충분했다. 하지만 이미 슈퍼스타가 된 맥그리거는 더 이상 페더급 벨트는 의미 없게 느껴졌는지 월장을 선언했고 이제는 알도가 구애하는 신세가 되었지만 이미 멀리 떠나버린 그였죠. 사실상 페더급 방어전을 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 맥그리거. 결국 잠정 타이틀전이 열렸고 에드가를 이기고 잠정 타이틀을 따내지만 코너를 이기고 정식 타이틀을 가져오는 상황이 아니면 의미가 없었죠. 이 시기 맥그리거 등장은 페더급 전성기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고 많은 좋은 선수들의 유입으로 선수층은 방대해져갔죠. 할로웨이에게 완벽한 패배, 볼카노프스키의 등장, 알도의 떨어지는 신체 능력. 결국 밴텀급까지 체급을 내리지만 과거 제왕의 모습은 없었고 밴텀급 강자들과 좋은 승부를 펼치는 게 다였다. 물론 이 시기에도 알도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는데 특히 레그 킥이나 타격이 아닌 좋은 레슬러들이 즐비한 밴텀에서 어마어마한 테디 능력을 보여준 것. 특히 메랍전 레슬링 디펜스는 대단했다. 페더와 밴텀급을 거치며 커리어의 마무리를 향해 가고 있는 GOAT 파이터, WEC 사 대 페더급 챔피언, UFC 초대 페더급 챔피언, 타이틀 방어 칠 회, UFC 명예의전당 헌액 등 무시무시한 커리어를 쌓은 페더급 제왕의 이름은 조제 알도이다.